왜 리액션 안 하세요?
뭐야?
어? 아이. 리
유진이가 안 왔어. 이게 뭐야?
유진이랑 리지 안 왔어. 리, 유진이랑 리지 안 왔어.
응. 알리일걸?
웃기네요.
응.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어. 화면에 잘 안 담겨.
와, 이거 뭐.
왜?
어떻게 봐. 너무 이뻐.
김냉프님 선물.
그거 뜯음? 그거 재질이야.
안녕하세요. 슈비도 판매 안 하나요?
이거.
너는 게 제일 좋은 덮인. 불쌍해, 어떡해.
이거 어디서 파냐요?
나 포카 사야 돼.
오케이.
헐, 감사합니다. 네. 잘 떨어지게 만들면 어떡하고. 슈비.
응.
이거 얼마게? 감사합니다. 진짜 프리미엄, 프리미엄.
그냥 팝콘이잖아.
성민이 사주세요. 수염 났어, 진짜로. 떴어?
응.
그래, 그것도 있잖아.
아니? 몰라.
이거
그래.
했잖아, 저번에 이미 다 출연했어. 또 수봉이? 그대로 가지고
자.
뭐야? 근데 아직도 팔고 있어.
나는 원하지 않았는데?
야, 겁나 많아.
야, 너든형이다.
야, 엄청 많아.
야, 이거 유광이야.
야, 엄청 많아.
세트?
응.
나?
아니.
내 컷.
그거 다 포토매틱이야. 나 유광 포토매틱은 처음 봐.
유광 포토매틱이 너무, 너무 이뻐.
한 장만 훔쳐갈게. 한 장만.
풀대로 붙여.
대충 이렇게 끼고.